굳이 필요 없어. 사실 하나만 있으면 이러니 돈을 모을 수가 없어. 날 같이 가져가는 거지. 나 맨 처음에 이게 지렁이인 줄. 그럼 벌레들 보면 야! 안녕하세요. 올리브영 7년차 MD 훈디입니다. 지금은 나에게 욕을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막 돌을 던져도 나는 마음껏 맞을 수 있어. 왜냐면 내일 굉장히 긴 휴가를 떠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촬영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고 내가 PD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laughs> 이렇게 집까지 왔어. 진짜 이 모든 사람들 진짜 다 정말 문제가 있다고 봐. 내 이 예쁜 집도 지금 다 드러내고, 그래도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떠나니까 다 용서해 줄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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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괜찮습니다.
우리도 할 말 있는 게 나름 집들이여가지고 선물도 사왔단 말이에요.
아, 그니까. 안 주셔도 되는데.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그거다. 술 마시고 나서 이게 남는 것들 보관할 때 꽂아두는 건가 보다. 이건 또 뭐야? 이거 포트와인이다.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이거 까고 시작할까? 제가 이번에 가게 될 나라는 어디게요? <laughs> 아무도 안 궁금할 수도 있지만 이번 여름에 제가 가게 될 여행지는 이탈리아와 스위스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일단 비행기 탈 때 서류들, 보험 서류들 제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뭐 예방접종 증명서 같은 것들을 다 뽑아서 제가 출발을 합니다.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 <laughs> 다 핸드폰으로 되는데 제가 또 나이가 많잖아요. 저는 약간 종이로 뽑아서 <laughs> 선 그어가면서 하는 좀 타입이다 보니까 진짜 다 뽑았어요. 또 그거 아시죠? 이탈리아가 소매치기로 굉장히 또 악명을 또 펼치고 있는 나라기 때문에 손에 뭔가 막 들고 다니는 게 또 싫더라고요. 또 이렇게 유럽 유심을 또 따로 사서 전화가 안 돼요. 그래서 전화 걸지 마세요, 피디님. 아닌가? 반대인가? 전화가 되는 게 유심인가? 아, 환전 해가야 되는데 여행 다 끝나고 그 짤짤이 남는 거 되게 싫은 거 아시죠? 트래블 월렛이라는 카드인데 실시간으로 환전을 해서 이 카드에 넣을 수 있대요. 내가 오늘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그 저녁 레스토랑이 한 60유로 정도 나올 것 같아 라고 하면 그날의 환율로 60유로를 여기다 넣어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카드를 대서 결제를 하면 끝! 그리고 요새는 다 유럽도 언택트리스. 언택트리스가 말이 되나? <laughs> Contactless. <laughs> Contactless라서 이거를 다 대면은 바로바로 결제가 될 수 있는 것까지 제공이 되는 카드라고 해서 환전은 저는 요걸로 끝냈다. 그러면 나 이제 전화 돼? 아, 전화 안 되고 카톡 돼? 돈 있어. 사실상 끝이거든. 가장 중요한 거 사실 소매치기 당하면 안 된다. 난 지금 내 머릿속엔 소매치기밖에 없어. 굳이 필요 없어. 사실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것도 소매치기 당하면 어떡해. 그래서 <laughs> 내가 4개를 샀어. 이러니 돈을 모을 수가 없어. 내가 요 끝에 있는 요 끈을 내 가방에 달 거야. 이거를 낚아채도 일단 걔는 날 같이 가져가는 거지. 솔직히 못 훔쳐가지 않을까?
이 정도면 소도 끌겠어. <laughs>
<laughs> 근데 웃긴 거 뭔 줄 알아? 난 이것도 불안한 거야. 더 최악인 걸 샀어. <laughs> 솔직히 이거는 조금 걔네들이 약한 마음 먹을 수 있잖아. 나 소매치기 30년인데 저런 얇아 터진 건 내가 가져갈 수 있어? 어림도 없지. <laughs> 이거 진짜 대박이야. 이거 잡아 당겨봐야지. 진짜 땅땅하지. 나 맨 처음에 이게 지렁인 줄 알았어요. 그런 벌레들 보면 야! 이렇게 하려고 막 일부러 막 센 색깔로 막 캐터피 뿔나고 막 이러잖아. 좀 센 컬러로 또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 정말 고수가 걸렸어. 좀 내가 하드하게 갖고 왔어. 이거 좀 무섭죠? 완전 빳빳해서 이거 약간 자전거 훔쳐가지 말라고 하는 그 정도의 끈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내가 자물쇠까지 샀어. 그래서 아무도 못 가져가. 근데 이것도 불안한 거야. 내가 복대를 샀어요. 근데 복대를 2개 샀어. <laughs> 이것도 훔쳐가시겠다? 여러분, 이게 여행용 <laughs> 인색인데 이게 진짜 얇더라고. 그래서 이게 완전 몸에 밀착이래요, 여러분. 거의 팬티? 솔직히 내 팬티 가져가진 않을 거다. Do you need my panty? 내가 이거 안에다 넣어볼게요. 어머, 근데 조금 작다. <laughs> 어떡해? 주의사항에 그런 게 없었어. 허리 몇 인치 이상 안 된다고. 있다. 저 너무 당황한 거야. 지금 땀나 갑자기. 이렇게 배에다가 딱 하고 딱 하면 티가 하나도 안 나. 그들은 진짜 상상도 못 할 거야. 내 뱃속에 100만 원 있다는 걸. 진짜 대한민국에서 지독한 놈이 간다. 내가 보여주고 올게요. 어림도 없지. 그리고 요새 또 미니백 트렌드가 한창이잖아요. 몇 개를 샀나요? 3개를 샀어요. <laughs> 굳이 필요 없는 거. 요즘에 또 요런 또 초록 색깔 또 유행인 것도 아시죠? 딱 이렇게 초록색 해가지고 컬러 또 엣지 있게 또 이렇게 또 달아가려고. 이러면 좀 덜 괴랄해 보이잖아. 진짜 택도 하나도 안 뗐어 진짜. 이거 그냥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하나 가져가고, 요런 거 할 때는 또 요런 거 좀 하드한 거 가지고 또 또 괜찮지?
왜 괜찮지?
괜찮아. 이렇게 또 차가지고 가는데, 요거는 또 선생님들 요런 또 파랑으로 하면 또 괜찮다? 파랑에 오렌지도 좀 괜찮아. 좀 괜찮아. 내가 지금 어디 가냐면 친퀸테레 갔어.
어디라고요?
친퀸테레. 절벽도 이렇게 있고 해변이 촤 이런 데야 지금. 근데 여러분들이 두 개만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결정 못하고 있는 게 있는데 구멍 숭숭 뚫린 약간 숭한 니트가 있어요. 근데 그거 입고 좀 해변가에 가는 게 제 꿈이라 가져가고 싶은데 컬러를 못 정하겠어. 그래서 안에가 살짝 비치는데 이거 내가 언제 입어보겠어.
동그라미.
제가 이렇게 붙여요. 아, 동그라미? 어떡하지? 그 누드 브라를 해야 되나? 뭐 안에 살짝 뭘 받쳐 입죠 뭐. 그러면 약간 나시 같은 것들이 있고 약간 요렇게
괜찮은데? 이것도 한번 대봐.
요런 베이지 톤이 있고, 요건 약간 소라색인데 조금은 생기가 있어 보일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요런 톤.
이것도 괜찮은데?
결정 못 하겠지. 내가 이래서 지금 짐을 못 싸고 있다니까요. 여기 지금 투표하자. 이거 딱 5명 있으니까 딱 과반수 되겠다.
아, 소라색, 1번 소라색. 하나, 둘, 셋.
끝났는데?
아니, 다 베이지야?
베이지네. 이게 나야? 오케이? 이걸로 가야겠다.
근데 그럼 이거 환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떡하지? 이거 드려야겠다.
PD가 이걸 입는다고?
꼭 안에 아무것도 입으시면 안 돼. <laughs>
자긴 다시 입는다며.
누드 브라를 해야 되나? 근데 하나가 더 있어. 선글라스를 결정을 못하겠어. 하나는 되게 클래식해. 약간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
아, 조금 시크해 보이고 싶은 거야. 이런 느낌도 있는데
이것도 괜찮은데?
못 고르겠어요, 진짜. 이거 써볼게요.
이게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좀 더.
이게 나야? 좀 더 돈이 많아 보여요, 혹시?
그럼 안 되잖아. 소매치기 당하잖아.
아, 그러면 안 돼, 소매치기네.
<laughs> 근데 되게 눈이 또랑또랑하네. <laughs> 제 속에 있는 눈이 잘 보이네.
아, 내 눈이 잘 보여요?
<laughs>
그럼 소매치기 것들아. 소매치기 것들아, 나 다 보고 있다. 내 솔직히 이번 컨셉 소매치기와의 전쟁인데. <laughs> 소매치기 것들아. 제가 또 명색에 또 MD 아니겠습니까? 아무거나 또 입을 수 없어요. 아무거나 바를 수 없고 엄선 엄선 엄선해서 가져갈 건데 부피가 너무 큰 건 최소화 시켜줘야 하니까 제가 또 사놓은 제품이 있습니다. 요것도 아직 안 뜯었는데 얘는 이제 패드 케이스거든요. 저는 또 maximalist니까 제가 일반적인 루틴에서도 한 3종류 정도의 패드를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소분을 해서 가져가려고 해요. 그리고 일단 선 제품을 좀 챙겨가야 타는 걸 막을 수 있는데, 또 제가 또 나름 또 방송 3회차 만에 PPL이 들어오더라고요. 제 동기 중 한 명이 또 요거를 또 저한테 협찬해 주셨어요. 근데 동기야 미안한데 기내 못 가지고 간대. 그래서 미안해. 어쨌든 선크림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몸이랑 막 이렇게 목 이런 데 막 바를 수 있게 잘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잘 잊어버릴 수 있는데 어딘지 아시죠? 이런 귀띠, 귀띠? 귀볼? 귀 뒤. 근데 얘를 발라도 탄대요, 지금. 유럽이 너무 더워서. 그래서 이렇게 좀 soothing 할 수 있는 이런 soothing 젤도 챙겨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참 밖에서 놀고 들어온 다음에 넉넉하게 바른 다음에 에어컨 탁 켜고 누워 계시면 조금 많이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가져갈 거고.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선물이요? 아, 설마 이거 보고 찍어오라고요? 아, 휴가인데 쉬러 가는 건데 이거 찍어오라고요?
그냥 부담 없이.
아니 근데 이거 소매치기 당하면 어떡해요? <laughs> 이거 찍는 날에 이거 써야겠다. 나 촬영 중이거든?
이건 약소하지만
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이게 뭐야? 봉투인데? 이거 무릎을 꿇고 받아야지.
비밀봉 약소하게 준비했는데 제 편지도 있으니까 비일비에서 이렇게
이게 안 주셔도 되는데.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다 계략이야. 내가 진짜 우리 이 촬영팀들이 진짜 지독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 병 주고 약 주고를 제대로 한다? 메이크업을 너무 예쁘게 해주신다거나 막 올 때 막 이런 막 술을 주고. 지독하다 진짜. 저는 이제 이렇게 떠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갈 동안 한국은 장마와 무더위가 있다고 하네요. 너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건강에 유의하고 저도 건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2주 후 모르겠고
피디님 안녕, 카메라 감독님 안녕, 모두 다 안녕, 난 갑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들어보실래요? Dov'è il bagno? <laughs> 뭐 이탈리아 사람 같아.
무슨 뜻인데?
화장실 어디 있냐? 아,
다른 표현은 몰라요?
준비가 <laughs> 안 돼 있어요.